자, 그럼 이 곡에 대해서 설명을 우리 태일이 형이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도와 립스틱.
네.
립스틱은 곡의 분위기도 오리엔탈한 느낌으로. 오리엔탈 여러분들 아시죠? 다들?
설명해주세요.
오리엔탈이라고 한다면 그 뭔가 이 정말 오묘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오리엔탈. 정말 말 그대로 오리엔탈.
오리엔탈하다.
네,
네, 잘 모르는 걸로 합시다.
정말 오리엔탈하네요.
언제 들어도 해피한 풍경이 떠오르는 곡이죠. 산책하면서 듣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고 듣고 보면 뭔가 또 나도 모르게 춤을 좀 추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걸어가면서도 에이! 에이! 이렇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네 번째 곡을 들으면서 네, 들어보겠습니다. 제목은 Chicka Chicka Boom Boom.
치카 붐붐, 치카 붐붐. 치카 말고.
Chicka Boom Boom 아니야? Chicka Boom Boom? 뭐 그런 거죠. 그런 뭐 감탄사 같은 거 아닐까요? 그런 뭐 의성어 같은 거죠.
감탄사.
뭐 반짝반짝 같은 느낌.
치카 붐 붐 붐.
찰랑찰랑 뭐 의성어 같은 거죠?
맞죠, 맞죠.
네, 네, 딱 1년 전 2월 이맘때쯤에는 네오시티 2 아니죠? 2년 전 아닌가?
2년 전?
2년 전 아니야?
1년 전.
아, 맞다. 죄송합니다. 네. 사과는 빠르게.
아, 왜냐면 이게 Gimme Gimme랑 연관이 돼, 연결이 있대.
맞아요, 맞아요.
이게 트라우마를 그러니까 극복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운이 나중에 나오는 그런 스토리지.
내겐 no more
trauma. 그러니까 Baby tell me oh and I trauma랑 내게 no more trauma. 내가 하고는 다. 그러니까 나의 얘기야 이거는.
아, 그럼
아, 이게 형이구나.
아, 그럼 스토리가 약간 마블처럼.
응, 맞아. 그러니까 다음도 더 이어가.
세계관.
이렇게
That's right.
네, Gimme Gimme 그리고 립스틱, First Love, Chicka Boom Boom 등의 곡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타이틀곡 Gimme Gimme처럼 주변이 보이지 않는 사랑을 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일지도 모르지만 역시 그런 사랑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은 괴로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laughs> 뭐야?
진짜 대단하다.
그런 와중에 영웅을 듣게 된다면 어땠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도영 씨가 너무 이제 진행을 잘해주셔가지고 이제 편하게 저도 옆에서 잘 들었는데요.
Yes.
저희 이번 앨범이 이제 또 사랑에 또 이렇게 그냥 사랑 자체잖아요.
그죠, 그죠.
네, 사랑 자체다.
아니야, 오리엔탈. 아니야, 오리엔탈.
사랑 그 자체.
사랑과 오리엔탈.
그 마무리예요, 약간 지금? 아닌가?
벌써요?
아니.
아니에요.
우리 언박싱을 한번 해봐요.
네, 맞습니다. 아직 저희 네.
안 해봤잖아요. 네.
그리고 촬영할 때 비하인드를 얘기하자면 진짜 그 투명 막에 이제 물 뿌려가면서
맞아요.
네.
머리도 물 뿌려가면서 약간
네. 진짜 비 맞으면서 하지 않았었나요, 우리?
비 왔었어.
네, 이날 비 왔었어요.
그때가 비 왔구나.
네.
맞다.
근데 해찬이만 그날 그 샤워기 썼잖아.
힘들었어요.
너.
오케이.
맞네. 그 해찬이구나. 해찬이 그 레인보우잖아요.
네.
그것도 비 때문에 레인보우예요.
아, 진짜요?
그쵸. 비가 실제로 내려가지고.
진짜.
그쵸.
아, 그날?
네, 아무튼 저 이거 다들 이렇게 사진이 전부 크니까
네네네.
아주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이날은 오로라 있을 때 찍었던 거예요.
맞아요.
그쵸. 우리 그때 네.
하늘에.
심지어 이 글자도 뒤에 있었어요.
네, 하늘에 오로라 생길 때 가서 찍었었거든요.
글자는 다 있었지만 저희는 한 명 한 명씩 찍어서 합성한 거예요.
네.
네.
너무 멀리 갔어요.
네, 거짓말이고요.
돌아와요, 도영 씨.
네.
사실 이거 다 브로마이드예요.
오리엔테이션 했어요.
자, 그리고 또 저는 사실 또
오리엔테이션 했어요. 괜찮아요.
잠깐만 마이크가 걸렸어.
이때 또 이건
그것도 있네.
이것도 안에 사진이 들어있을까요, 과연?
홈쇼핑하는 거.
그럼.
두근두근두근. 자, 여러분 얼마 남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파격 하나 구매하시면 8개 드리는 건 회사랑 상의 안 해봐가지고요. 죄송하고요.
돌아와요, 도영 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괜찮아요.
네, 혹시 태일 씨는 이 곡을 들으셨을 때 느낌이 어땠나요?
이 곡이 또 감성이 또 있잖아요. 다른 곡들에 비해 또 좀 이거 다른 곡들보다 느린 템포기도 하고 감성이 있어가지고 <laughs> 녹음할 때도
형 어떻게 나오는 줄 알아요?
오랜만에 스케줄에서 제정신이 아니라
아니요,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때려, 화이팅!
한번 댓글을 읽어보면서 우리 팬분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태용 애교 플리즈.
아, 판매. 그런 거 없어요.
태용 애교 플리즈.
그런 거 없어요.
태용 애교 주세요. 여기 있잖아. 있다.
있어. 아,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네. 태용 그 애교 그만. 여기 있다. 애교 그만.
했어요. 아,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멤버 오랜만에요, 여러분. 멤버들이랑 브이앱 하니까 시간이 몇 시죠? 8시 33분이에요.
30분, 20분 했구나 우리 그러면.
네. 더 할까요?
더 해야죠.
네.
네, 뭐 그럼 우리 게임 하자.
게임 할까요?
네, 정우가 좋아하는 무슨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눈치 게임 1, 2,
3. 아.
뽀뽀해.
뽀뽀해. 뽀뽀해.
카메라 앞에 가자.
뭐 눈빛 뭐야, 눈빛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입냄새 나는지 맡아볼게.
아, 뭐. 그래.
아, 해봐.
너가 지금 나.
저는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하자면 그때 그리고 먼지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촬영장이.
맞아.
그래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뮤직비디오 그러니까 집에 가서 씻는데 코에서 굉장히 검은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검은 물.
맞아요. 먼지, 먼지.
막 침을 <clears throat> 이렇게
그렇죠. 콩을 흥 하고 푸니까 검은색이 흥 하고 나왔죠.
좀, 귀엽게 얘기하면 좀 더 귀여워 보인다. 코를 흥 하고 푸니까 검은색이 힝 하고 나왔고요. 침을 틱 하고 뱉으니까 검은색 침이 톡 하고 나왔어요.
아니 왜 이렇게 디테일해 이거? 아, 이거 우리 차배우는 어땠어요?
네?
민호 형.
뮤직비디오 어땠어요?
차배우는 어땠어요?
없는데요? 지금 안 왔어요.
진짜 팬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셨을 거야, 진짜.
그렇죠. 그렇게 해서 많은 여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오리콘 차트 1등까지 했죠.
진짜 팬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셨을 거야, 진짜.
그렇죠. 그렇게 해서 많은 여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오리콘 차트 1등까지 했잖아요.
오차일.
오차일 오차일.
오차일.
도영아 스까 스까.
스까 주세요. 스까 스까.
도야 스카스카 홍보도 한번 해봐. 시간도 많고.
스까 주세요. 해가지고.
스까, 스까.
스까.
아 진짜 멋있어. 마크 애교 플리즈 이건 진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왜 이것만 진짜야?
애교 플리즈.
마크 애교 플리즈. 오케이 가자.
자, 일단 5번 카메라 보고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아직 아니,
했어요, 했어요.
다시
아직 안
아니 안 잡아주셨어. 안 잡아주셨어.
아직 안 했어요.
하나 둘 셋.
잘했다 오늘.
아유, 고마워. 고마워. 그럼 형도 해줘. 형 한번 해주면 안 돼?
너 오늘 너무 열심히 했잖아 나.
알겠어, 알겠어.
아, 이 마크 진짜 너무 귀엽다.
어우 저질.
저질.
그리고
자, 지금까지 NCT 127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스까 주세요.
어우 저질.
스까 많이 해주세요.
Loveholic.